9가지 자주 무시되는 암 신호를 발견하세요. 작은 신체 변화가 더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에서는 흔히 간과되는 9가지 암 신호를 공개합니다. 각 신호는 여러분의 건강에 중요한 경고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확인하세요. 첫 번째 신호. 설명되지 않는 체중 감소는 특히 체중의 5% 이상일 경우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이 현상은 췌장암, 위암, 식도암 또는 폐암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암과 싸우는 과정에서 체내 에너지가 과도하게 소모되면서 체중이 급격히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을 주의 깊게 살피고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의료 평가를 받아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호. 지속적인 피로는 암과 관련될 수 있는 중요한 경고 신호이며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 증상은 암세포가 에너지를 소비하거나 면역체계가 반응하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백혈병이나 림프종과 같은 암은 휴식을 취해도 호전되지 않는 극심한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원인 모를 지속적인 피로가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 그 원인을 조사하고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신호. 지속적이고 설명되지 않는 통증은 여러 종류의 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원인이 명확하지 않거나 장기간 지속되는 통증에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등 통증은 췌장암을, 지속적인 두통은 뇌종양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이상한 통증이 있을 때는 의사와 상의하여 증상의 원인을 파악하고 조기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 신호. 피부에 생긴 반점, 특히 새로운 반점이나 기존 점에서 나타나는 변화에 주의해야 합니다. 형태, 색상, 크기와 같은 세부 사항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며 기존 점의 가장자리가 불규칙하거나 색이 비대칭적으로 변화할 경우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에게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피부암이나 흑색종의 경우 이러한 변화가 조기 진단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자가 검진을 하고 피부 건강을 위해 적절한 의료 관리를 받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신호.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이나 쉰 목소리는 폐암 또는 후두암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흔히 가벼운 상태로 여겨지지만 이상한 변화를 느꼈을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침할 때 피나 점액이 나오는 경우 그 위험성은 더욱 커지므로 즉각적인 의료 진찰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더 심각한 문제를 암시할 수 있으므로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원인을 확인하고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 삼키는데 어려움을 느낄 때, 특히 통증이나 목에 막힘 느낌이 동반된다면 식도암, 인후암 또는 심지어 폐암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삼킴 장애, 즉 연하곤란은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으며 가능한 한 빨리 의료 전문가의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종양의 성장으로 인해 소화 시스템의 정상적인 기능이 방해받으면서 삼킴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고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할 때 어려움을 느낀다면 즉시 의료 상담을 받으세요. 일곱 번째 신호, 설명되지 않는 출혈, 예를 들어 대변, 소변 또는 질 분비물에 피가 섞여 있는 경우는 암의 가능성을 경고하는 매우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다면 대장암을, 소변에 피가 섞여 있다면 방광암이나 신장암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며 원인 불명의 출혈을 발견한 즉시 의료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덟 번째 신호, 지속적인 설사나 평소와 다른 변비와 같은 장 습관의 변화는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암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의 경우 장 습관의 변화가 흔한 증상입니다. 만성 설사는 다양한 위장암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지속적인 변비는 소화관의 폐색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느낀다면 꼭 의료 상담을 통해 원인을 조사하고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신호, 신체의 어느 부위에서든 설명되지 않는 결절이나 부기를 발견하면 즉시 의료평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유방암을 암시할 수 있는 유방의 결절이나 목과 사타구니의 부기가 림프종을 나타낼 수 있는 등 다양한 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발견하면 반드시 철저히 조사하여 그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가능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신체적 변화를 관찰하고 이를 보고하는 것은 암의 조기 발견과 예후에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는 신호를 무시함으로써 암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암은 종종 평범하거나 쉽게 넘길 수 있는 증상으로 위장하여 서서히 나타납니다. 지속적인 기침, 약간의 피부 변화 또는 계속되는 피로는 모두 심각한 문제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변화든지 주의 깊게 관찰하고 이상한 징후를 발견하면 즉시 의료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은 효과적인 치료의 열쇠이며 암의 경우 회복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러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예방의 중요성을 믿습니다. 이 문구를 아래에 댓글로 남기고 이 영상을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건강에 관한 더 많은 팁과 정보를 위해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건강을 소중히 여기세요. 조기 발견이 차이를 만듭니다.